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어, 오늘 세 번째 영상인데, 뭐 앞서서 청약통장 그리고 부동산, 제가 바라봤던 어, 이제 부동산 초창기, 이제 부동산 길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설명드리고, 지금 이제 부동산 투자 아니면은 이제 일반인이 다가갈 수 있는 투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세 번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어, 일반인 분들이 이제 투자라고 다가간다 그러면 사실 별거 없죠. 주식, 코인, 부동산, 적금, 예금, 펀드, 국민연금, 뭐 이제 아는 쪽에 투자, 아시는 지인분이 사업한다, 뭐 투자, 뭐 사실 이런 거 말고 없지 않을까 하거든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투자는 이십 대 후반부터 했어요. 이십 대 후반부터 해서 지금도 하고는 있지만, 어, 좀 이게 벌어왔던 거를 한순간에 뭐 <laughs> 이렇게 뭐, 어, 건물 짓는 거 배우다가 좀 많이 날렸고, 주식은 어, 제가 지금 주식한 지는 한 육 년, 칠 년, 칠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실질적으로 돈이 들어간 거는 한 사 년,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 년? 돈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는. 그 전에는 쳐다만 봤었고, 결국에 벌어보지도 못하고 주식해서 벌어본 적은 없거든요. <laughs> 조금, 아, 한 번 벌어봤나? 몇백? 그리고 주식으로 지금 현재 시점까지 잃어버린 게 일억 이천 조금 넘어가요. 일억 이천 조금 넘어가고, 최근에 또 정신 못 차리고 제약에 또 일억을 넣어놨다가 오, 황천길 갈 뻔했는데 다행히 빠져나왔어요. 다행히 돈을 써야 되는, 어, 일이 갑자기 생겨서 뺐는데, 빼고 나서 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져서 이번에 한번 목숨 살았고, 코인은 제가 한 백오십 정도 잃은 것 같아요. 코인은 백오십 정도 날렸고, 펀드는 보험, 펀드를 따로 펀드를 들어보지는 않았고, 보험, 보험인데 만기 환급금이 펀드 운영 방식이에요. 그래서 운영이 잘 됐을 때 만기 환급금이 있고, 그 보험회사가 운영을 못하면 없는. 근데 이거는 뭐, 뭐 나이가 가면 끝나는 나이니까 사실 의미 없고, 그 다음에 예금 적금은 사실 이십 대 때 열심히 성실하게 살 때는 부었지만 지금은 힘들어서 붓지 못하고 있고, 어, 또 뭐, 뭐가 있지? 어, 지인분들한테 투자? 지인분들한테 투자는 조금 많이 해봤어요. 상가 오픈한다고 할 때 조금 줘봤고, 이제 뭐 대가는 술, 술, 그리고 뭐 중고차, 차를 좋아해서 중고차에 돈을 넣었다가 그냥 팔리면 일정 수익을 어 이제 조금 뭐 받아보기도 했고, 근데 뭐 좀 불안불안하죠. 제가 운영하면 <laughs> 되는데 어 좀 불안불안합니다. 뭐 제가 이제 같이 일한 기간이 긴 저희 팀장님한테는 투자를 좀 돈을 넣었다 뺐다 많이 했는데, 오래 일했으니까 어 뭐 배당은 사실 높아요. 부동산이다 보니까 배당은 높은데 그래도 제가 제 스스로 하는 게 가장 안전하죠. 음. 자, 그리고 나머지는 부동산. 나머지는 사실 부동산이죠. 부동산인데 부동산은 뭐 앞서서도 설명 많이 했고 직업이 이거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앞으로도 할 수밖에 없고, 근데 지금 은행 예금 금리가 칠 퍼센트짜리를 제가 봤어요. 그 파란색 간판 이금융인데 칠 퍼센트 예금 적금을 제가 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뭘 했을 때 최대 금액이 칠 퍼센트겠죠? 그러면 지금 현실적으로 예금 적금이 사, 오 퍼센트까지는 맞춰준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상가 투자가 사실 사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상가가 괜찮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상가 임대료 수익이 사 퍼센트가 넘어가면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은행이 지금 오 퍼센트대를 맞춰준다 그러면 뭐 굳이 부동산 안, 안 넣어도 되죠. 은행에 넣는 게 편하죠. 마음 편하게. 어. 또 뭐가 있을까? 그거 말고 사실 일반인이 다가갈 수 있는 투자처가 그렇게 많지 않죠. 음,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일억, 일억이라는 돈이 사실, 어, 저도 일억을 모으, 모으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저도, 어, 현찰, 현찰 일억이 사실 이십 대 분들이 모으기에는 사실 좀 버겁죠. 버거운 금액인데, 어, 현실적으로 이것저것 팔면 일억이라는 돈이 만들어지긴 할 것 같아요. 전세금 빼고, 차 팔고, 시계 팔고, 뭐 금붙이 팔고, 가방 팔고 해서 통장에 일억을 만든다. 그러면은 뭐 이십 대 분들도 사실 가능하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직장인 분들도 뭐 가능하실 것 같고. 근데 일억을 현찰을 지, 쥐고 있는 게, 통장에 갖고 <laughs> 있는 게 사실 어렵죠. 서른 살 초반이 돼도 사실 어려워요. 그 뭐 잘 나가시는 분들, 뭐 급여가 일반인 이상 뭐 두 배 가까이 되시는 분들은 뭐, 뭐 일억 갖다 그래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어, 일억 모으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어, 근데 일억이라는 돈이 만약에 제가 지금 갖고 있으면 저는 주식에 엊그저께 넣었는데 <laughs> 어, 다행히 탈출을 했죠. 그래서 지금 이제 가족분한테 잠깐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받을 건데, 일억이라는 돈이 다시 들어오면요, 지금은 뭐라고 해야 될까? 당분간은 수도파고 싶어요. 당분간. 어, 주식은 천만 원을 넣고 싶은데 부담스러워서 오백. 그리고 코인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기대감이 있으니까 백만 원. 그럼 총 육 퍼센트 나간 거죠. 일억, 일억의 현찰에 육 퍼센트가 주식 코인으로 빠지고, 나머지는 사실 적금 예금을 넣어서 오 년, 칠 년, 십 년짜리는 사업을 해야 되니까 안 돼요. 묵지는 못하고, 부동산 빌라를 사서 수리를 해서 팔아. 그럼 사실 오백 이상 뛰기는 돼요. 근데, 어, 부동산 한 지가 오래돼서 좀 이렇게 부동산으로 돈 벌고 싶지는 않아요, 지금. <laughs> 그러면 다른 투자처가 사실 없다. 어, 없다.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은 부동산을 하시겠지만 뭐 대출 껴서 재개발, 재건축 되는데 바라보시고 전세 껴서 뭐 묻어두신다 뭐 이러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은데, 음, 저는 지금 부동산을 하고 있으니까 부동산보다 주식이 더 좀, 음, 마음이 가고 <laughs> 위험해도, 어, 뇌세포를 자극을 얘, 얘밖에 못 시켜주니까. 어. 그리고 그 별도라고 하면 부동산 직업이기는 하니까 또 부동산으로 다가갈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 불경기 다 이렇게 어려움 겪으시면서 어, 좀 이제 안 좋은 얘기지만 이제 좀 나오는 가게들이 있죠. 권리금 비싸게 주고 들어가셨는데 안 돼서 다운되고, 시설 다 해놓으셨는데 아, 됐다, 이거라도 그냥 조금이라도 챙겨서 나갈래 해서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차라리 그런 거를 인수를 받아서 장사를 <laughs> 하자. 어, 장사를 내가 하자. 그리고 장사가 웬만큼 돌아간다 그러면 또 직업이 부동산이니까 권리를 붙이고 다시 올려놓고 다시, 어, 판다. 어, 판다? 아니지. 넘긴다. 어, 넘긴다라는 게 맞죠. 상가니까. 어, 뭐 이것도 뭐 제 직업이니까 사실 저는 만약에 이렇게 해서 거래가 되면 중개 수수료라는 보수를 또 따로 받을 수는 있으니까 일반인 분들이랑은 살짝 내용이 다르고, 그리고 어, 발품 팔아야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금만 알아보면은, 어, 이게 상가 매물 접수 많이 되니까 우선은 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아니 한 개만 설명을 드려볼까요? <clears throat> 인천 검단, 검단인데, 어, 코가 막히네요.
인천 검단에 독서실을 이억 정도 들여서 세팅을 한 누군가가 있어요. 제가 오픈은 못하지만 사이즈도 크고 시설도 깨끗해요. 그리고 얼마 안 됐어요. 근데 그분이 코로나 맞아 가면서 그거를 차리신 거예요. 코로나 때 자신감으로 그거를 이억 정도 들여서 세팅을 싹 했는데 지금 받아달라고 하는 돈이 육천, 육천인가? 육천인가 팔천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만약에 팔천이라고 하면 육천으로 깎고 육천이라 그러면 오천으로 깎아서 인수인계 받으면 괜찮죠. 미리 그 가, 거기를 가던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원 시설이 원체 이억이라는 돈이 세팅이 돼 있는 상가니까 그거를 인수인계를 받으면 사실 어우 괜찮죠. 그리고 또 하나 청라, 인천에 청라라는 데가 있는데 당구장이 있어요. 당구장이 있는데 맨 처음에 들어갔을 때 권리 시설이 일억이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뭐 청라, 청라는 장사가 잘 될 때는. 근데 코로나가 터지고 그것도 몇 천으로 떨어졌어요. 몇 천으로 떨어져서 사장님이 한번 바뀌었는데 장사가 잘 돼요, 지금. 장사가 <laughs> 지금 잘 돼요. 저는 당구장 알바를 한, 한 달 반인가 두 달 정도 한 이력이 있어서 다이가 몇 대면 어느 정도 수익 마진이 떨어지는지 대충 감은 있거든요. 어, 근데 그 정도 금액에 어, 당구장도 인수할 만한데? 그쵸? 이게 전부 다 부동산이랑 연관된 거죠. 일반인 분들은 그냥 상가를 이제 오픈을 해보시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동산으로 다가가면 잡아놓고 만들어 놓고 다시 내놓고 내가 운영을 해서 돈 번다는 개념은 아니에요, 사실. 어, 일억이라는 돈이 딱 있었을 때 이거 이거 이렇게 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이거는 되게 좀 애매한 <laughs> 얘기지만 어, 저희 상가, 저희 사무실 상가랑 지금 비슷한 상가가 있는데 만약에 그 사장님이 안 좋게 어, 내려놨어, 상가를. 그러면 제가 지금 저도 그렇고 저희 팀장님도 그렇고 지금 봐둔 상가가 있어요. 봐둔 상가가 있는데 그분이 권리를 얼마를 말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상가를 내놓으면 지금 둘 다 인수하려고 대기하고 있거든요. 커피숍 차리려고. 커피숍 자리가 너무 좋은 자리가 있어서 지금 그 사장님이 커피숍으로 운영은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만약에 내놨어. 그러면은 저희가 관리하는 건물이라 내놓으면은 저희가 바로 인수인계 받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커피숍, 그것도 일억 안쪽으로 다 가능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돈이 일억 정도가 있어도 빌라 투자하는 것도 조금 재미가 없고, 오피스텔도 재미없고, 아파트 재건축은 할 수는 있는데 어, 묻어두기가 살짝 이제 좀 사업이 요즘에 너무 힘들어서 목돈을 갖고 <laughs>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그렇고, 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안 돼서 나오는 상가를 운영을 한다라는 거는 위험 부담이 있기는 하지만 영업이 아니고 직접 장사하는 게 아니고 다시 상품화를 해서 내놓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어, 일반인 분들도 지금 제가 할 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 똑같이 겪어왔을 거고, 잃어, 뭐 잃어봤을 거고, 따봤을 거고, 어, 이렇게 쳐다도 보겠죠. 부동산은 사실 바라보는 게 다 똑같아서 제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 다 똑같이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더 뛰어난 아이디어도 많을 거고, 더 뛰어난 무언가도 많을 텐데, 다 거기서 거기다. 어. 뭐 서울대 뭐 연고대 나와서 이게 머리가 똑똑한 뭐 그런 건 아니니까 다 거기서 거기다 사실. 음. 그리고 없죠. 어. 지금 저도 미련하게 주식으로 한번 말아먹고 쫙 한번 고생, 개고생 한번 했는데 엊그저께 또 목돈이 한번 들어갔고 목돈이 탈출됐더니 또 지금 제약회사 똑같이 그 떨어진 종목에 이백만 원 넣어놨어요. 이백만 원인가? 딱 백 주, 백 주 사는데 이백구만 원 정도 들어가서 딱 백 주 사놨는데 좀, 좀 그렇네. 어. 사실 뭐 다 젊은 분들이 보고 있으면 아, 이백이면 그냥 없는 셈 치고 그 코인 현물, 현물 거래? 서-, 마진 거래? 그 이십 배 베팅하고 그냥 한 방에 그냥 딱 해서 인생 거꾸로 가든가 그냥 날리든가 그냥 딱 그렇게 해도 되기는 하는데, 음, 그 정도의 도박할 신장은 아니라서, 어, 그건 못하겠, 못하겠네요. 자, 뭐 지금 개인적으로 또 생각하고 있는 뭐 주식, 코인, 부동산, 기타 등등 예금, 적금 말씀드려봤는데 일억이라는 현찰만 모으면 사실 뭔가 하기에는 굉장히 다가가기가 쉬워지기는 해요. 일억 현찰만 모으면. 근데 이제 일억 현찰 모았을 때 저는, 음, 구천사백은 적금, 아, 그냥 은행 예금, 그리고 육백은 주식코인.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 쪽으로는 뭐 아, 앞서서 있는 영상 참고하시면은 뭐 되실 것 같고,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자, 뭐 그냥 심심해서 주말에 추석 연휴에 할 거 없어서 또 혼자서 떠들어 봤습니다. 자, 필요하신 부분만 참고하시고 어디까지나 자, 저 개인적인 내용이니까, 어, 이게 안 맞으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끄시면 돼요. 어. 자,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